와우, 케이투입니다. 아, 건물 너무 좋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오늘 다른 거는 아니고 그 케이투에서 운영하는 브랜드 아이더에서 크리에이터를 뽑는데 제가 거기, 거기에 지금 뽑혀가지고 오늘 미팅을 조금 하러 왔습니다. 네, 아이더 릴스 크리에이터 일 기 발대식. 네, 여기에 지금 뽑혔고 지금 그래서 초청을 받아가지고 케이투 본사에 와 있습니다. 와, 죽인다. 어, 제가 알기로는 그 아웃도어 브랜드 중에서 지금 케이투 코리아가 일 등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아, 회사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와,
릴스 크리에이터 일 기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아이더 마케팅팀 허경민 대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정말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. 그 이유는 일단 생각보다 많은 천팔백이십사 개의 팀이 지원을 해주셨고 또 모두 훌륭한 분들이라 이 중 열 팀을 추리는 과정이 매우 힘들었습니다.
와,
어, 수많은 지원자를 뚫고 백팔십이 대 일의 경쟁률을 이겨낸 크리에이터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. 축하 의미에서 박수 한번 주시죠. 축하드립니다.
오!
그리고 엄청나게 추웠던 천구백육십 년 그의 고향인 안시호수에서 따뜻한 깃털로 둥지를 만들어 추위와 자연을 이겨내는 오리를 발견해. 그리고 그 오리의 이름이 뭔지 알아? 바로 아이더 오리야. 브랜드 아이더는 여기서부터 시작해.
음,
먼저 구월은 아까 포상이 두 개 팀이라고 도 있고 뭐 셔츠 그리고 십일월은 이제 본격적인 혁신적인 제품이니까 크리에이터분들께서.
같이 잘 달려가자는 의미로 소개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 제가 사실 컨텐츠랑 프로필을 삽입을 하려다가 조금 발표하시는데 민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큐알 미리 다 주셨잖아요. 그래서 큐알을 다 올려놨어요. 그래서 휴대폰으로 큐알 들어가셔서 계정 혹시 궁금하시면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
네, 여기 화면에 나오는 순서대로 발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오, 일 등이네. <laughs> 너무 좋아요. 아, 아. 네, 안녕하십니까. 어렵지 않고 쉽게 입자 테킷이지 이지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네, 저는 인스타그램은 한 이 년 정도 운영을 했고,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 사진, 영상, 그리고 패션을 주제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. 오늘도 지금 어, 개인 유튜브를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좀 남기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기회를 통해 가지고 앞으로 좋은 인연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정성이 대박이야. 명함까지 파주셨습니다. 감동이다. 그리고 반팔 티셔츠, 아까 설명했던 아이더 오리가 있는 것 같아요. 얘는 슬링백, 이런 거는 산 갈 때 아주 기가 막히죠. 그리고 아이더 로고 박혀있는 스카프랑 이런 웰컴 푸드까지 준비돼가지고 아, 센스가 너무 좋습니다.
정말 마무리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엄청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같이 활동하게 된 아이더 크리에이터 박혜윤입니다. 류승범 컨텐츠 기대된 이지수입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아이더, 아이더 잘 됐어요. 케이투 말고 아이더.
그지 그지.
어, 케이투가 일 등이잖아. 거기는. 거기는 이미 먹, 먹을 걸 너무 많이 먹었어요.
우리 이제 넣어야지.
지금 배불러요. 지금 아이더가 올라가야 돼.
저희 역전해야지.
해야죠. 올라가야죠. 뭐 원하시면은 제가 산이라도 좀 타서 뭐 팔 대 명산이라도 한번 타가지고 팔도유람이라도 한.
아이고. 어머 어머 어머. 아, 컨텐츠 만든다고요?
요즘, 요즘 요런 거 해, 센스 있으시네. 요즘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, 이런 거 많이 해야 돼요. 네. 보던 놈들이 아, 너무 잘해. <laughs> 너무 잘하신다. 감사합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앞으로 좋은 양질의 컨텐츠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알겠습니다.
가겠습니다. 안녕.
오늘 류승범님 만났는데 류승범님이 저 캐릭터 오늘 만들어준다 했거든요.
이것 좀 잡아보세요.
네. 어머, 복실복실. 반가워, 오즈모.
아, 오즈모 지금 벌써 노리는 거예요?
오즈모, <laughs> 오즈모, 오즈모 연락 주세요.
오즈모 노리는 거예요?
<laughs> 아이더에서 오즈모를 달고 아이더와 오즈모를 둘 다 할 수 있죠. 둘은 경쟁사가 아니에요.
그럼요.
콜라보가 하는 거. 안녕하세요. 어머 세상에, 어머 세상에, 한밤의 뉴스 연애 <laughs> 속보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제가 지금 세상에 그 유명한 만나기 힘들다는 류승범님을 만났거든요. 안녕하세요, 류승범님.
아, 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 류승범이라고 합니다.
류 아니고 발음 조심하세요. 뉴. <laughs>